네, 14차시 2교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그 김일손, 우리 책의 164쪽 3쪽에 실려 있는 글인데, 김일손이라는 사람의 호는 타경 김일손인데, 그 1464년에서 1498년도까지 살으셨던 학자고 문인이고, 그래서 이제 그 김종직 문하에서 공부한 호가 타경, 그래서 이 글이 실린 것은 타경 문집에 실려 있는 글인데, 학문과 문장에서 아주 뛰어난 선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는 그렇게 뛰어난 선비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누구의 아들이고 누구의 동생이고 뭐 누구의 형이고 우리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타경 김일손 선생이 제목을 보면은 중우는 가운데 중자 버금 중자 해서 그 가운데 형님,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이제 둘째 형님이 소상이라는 거는 돌아가셔서 일주기 때 지내는 제사를 소상이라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제문은 그 처음 제사가 되었을 때 제사 돌아온 날 이 동생이 형님을 그리워하면서 쓴 글이에요. 그래서 거기 밑에 의역한 제목을 보면은 둘째 형님 영전에 동생 김일손 제가 형님을 그리워하면서 이 글을 썼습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도 제가 그런 그 우암 송시열 선생의 그 제사 지내는 도리다 그 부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교회에서 추도식, 집안에서도 추도식 형식으로도 할 수 있고, 요즘에는 뭐 다양하게 어떤 것이 법이 없습니다. 각 집안에서 나름대로 우리 어머니 돌아가신 날이다, 아버지 돌아가신 날이다 그러면 뭐 옛날처럼 뭐 음식을 하고 뭐 차리고 시간 지켜서 제사 지내고 이러라는 것이 아니라, 현대인들이 현대 생활을 하는 것 중심으로 준비할 수 있는 거 마음으로, 그래도 그런 날이 됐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내는 것보다는 여기에서도 보면은 아, 1년이 지났구나, 우리 형님 가신 지 너무 가슴이 아프네 이러면서 이제 그 1년 동안 집안에서 있었던 일, 또 형님 그리워하는 마음을 이렇게 한 땀 한 땀 문장으로 쓴 것입니다. 자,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 해는 돌고 돌아 다음이 없는데. 그렇죠. 우리 해는 오늘도 뜨고 내일도 뜨고 형님 돌아가신 1년 후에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해는 돌고 돌아 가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해는 태양으로 봐도 되고 또 1년, 2년, 하루하루 2021년, 2022년, 또 2023년 이렇게 돌고 돌아 끊임없이 쉬지 않고 가고 있는데 이제 자연에 빗대어서 도입 부분에 이제 이렇게 문장을 쓰신 거죠. 제가 이 김일손 선생이 학문과 문장에서 뛰어나다고 이렇게 후대인들이 평가를 하니까 문장을 보시면 정말 가슴 아프게 형님 그리워하는 마음이 구구절절 들어가 있습니다. 인생은 한번 가면 돌아올 줄을 모르니 길이 우주를 한탄할 뿐 다시 어디에 미치오리까. 그러니까 이 우주 만물은 다함이 없이 끊임없이 돌고 돌고 돌아오는데 우리 인생이라는 거는 한번 가시고 나면 돌아올 줄 모르죠. 정말 그래서 우리가 속말에 있을 때 잘해, 살아있을 때 한 번 더 만나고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차 마시고, 이런 글을 읽으면 그런 생각이 저절로 떠오르죠. 늙으신 어머니께서, 아, 이 부분이 또 가슴이 참 아파요. 어머니가 지금 살아 계신데 둘째 아들이 지금 죽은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멀리 제물을 장만하여 형의 제사에 쓰게 하였는데 형은 그것을 아십니까? 그러니까 형이 살아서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면 어머니 제물을 만들어야 마땅한데 어떻게 형님은 이렇게 어머니보다 먼저 가셔가지고 늙은 어머니가 아들 제사 지내는데 필요한 이것저것 준비하시고서 형님의 소상 일주기에 쓰게 하시는 거, 형님 너무 그거 아세요? 너무 가슴 아프지 않으세요? 이제 이런 마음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늙은 어머니 앞에 자식이 먼저 간 것도 정말 우리 주변에서도 여러 가지 열악한 그런 노동 현장에서 어쩔 수 없이 간 아들, 그 어머니 저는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내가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너무 가슴 아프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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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디기 힘든 일이죠. 또 조씨에게 출가한 누이가, 누이는 여성이니까 이름은 없지만 이제 조씨 집안으로 또 시집간 누나는 서울에서 제물을 준비하여, 그러니까 누나가 직접 오지 못하고 아들로 하여금 술을 올려 슬픔을 고하니 형은 흠향하소서. 그러니까 온 가족의 어머니는 죽은 아들 생각해서 제물을 만들었고, 또 서울로 시집간 누나가 제물을 준비해갖고 그 누나의 아들 조카로 하여금 형님 제사상에 이렇게 술 한 잔 올리니까 흠향이라는 거는 이 제물을 귀신이 혹은 신명이 받으시옵소서.
그러니까 온 가족이 모두 형님 돌아가신 일주기를 지금 이렇게 마음을 모아서 지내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형이 세상을 떠나신 뒤로부터 돌아가신 다음부터 혼백은 넋이죠. 응? 죽은 사람의 넋이, 죽은 사람의 혼이 꿈에 서로 접촉되어 혹은 한 달을 사이에 두고 혹은 열흘을 사이에 두고 혹은 하루를 사이에 두고 이제 꿈에 형님의 혼이 나타났다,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 왜 꿈에 죽은 사람, 내가 정말 잊지 못하는 사람들이 꿈에라도 한번 봤으면 좋겠다, 우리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 동생이 얼마나 이 형님을 생각하는지 그 마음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꿈에 서로 접촉됐다는 거는 꿈에서 서로 만나게 됐다. 그래서 어느 때는 한 달에 한 번 꿈에 형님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열흘 만에 한 번쯤 나타나기도 하고 하루에도 그냥 하루 사이에도 형님이 꿈에 보이는 거예요. 뭐 꿈에 보이면 뭐 좋다 어쩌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지만 우리는 그런 걸 떠나서 정말 몸이 죽어서 없어졌지만 그 형을 생각하는 동생의 마음은 이렇게 절절히 가슴속에 사무쳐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꿈에서 형님의 모습을 보면 때로는 밤마다 기뻐하는 것도 같고 또 때로는 화가 난 거, 성낸 것 같고 또 때로는 아이고 병에 이제 아마 돌아가셨으니까 답답한 것 같기도 하고 수심은 이제 근심, 걱정하는 것 같기도 하다. 그러니까 형님이 꿈속에서 이런 모습, 저런 모습, 또 활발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은 지난날에 평상시와 같다. 평상시 형님 너무 활발하게 활달하게 활동하셨잖아요. 그런 모습도 보이고 또 가물가물한 거, 형님의 모습이 흐릿흐릿하고 분명하지 않은 것은 병이 나섰을 때와 같으므로, 그러니까 병으로 돌아가셨고 병이 나셨을 때 정말 기운 없이 힘들어하던 그런 모습으로 모여서 내가 놀래서 깨닫고 스스로 한탄하며 눈물이 뺨해졌습니다. 꿈에서 이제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나타나니까 내가 놀래서 그냥 꿈 깨가지고 한탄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다양한 형님의 모습이 꿈에 나타난 것을 이렇게 문장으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습을 보고는 혹시나 형이 이 즈음에 편안하지 못한 일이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좋은 모습으로 나타난 것은 또 그대로 흘러가지만 아주 좋지 않은 모습으로 나타났을 때 편안하지 못한 일이 저승에서도 있으신지요? 이렇게 이제 문학적으로 마음적으로 정서적으로 그렇게 써본 거죠.
까마귀는 옛 언덕에 울고 묵은 풀은 우거졌는데 바람이 불어 통곡을 하니 초목도 함께 슬퍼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대부분 이제 매장을 하셨으니까 형님 돌아가시고 나서 그 묻히신 무덤에 자연이죠. 자연에서 까마귀는 언덕에서 울고 또 풀은 많이 우거졌는데 어쩌다가 바람이 불겠죠. 그런데 이 타경 김일손 선생의 귀에는 마치 형님이 그 돌아가신 거를 이 바람이 부는데 통곡을 하는 거와 같고 산천 초목도 형님 가신 거 너무 슬퍼한다. 우리 인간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다 형님 가신 것을 슬퍼하는 듯이 그렇게 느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나는 지난해 봄에 칙명을 받들고, 칙명이라는 거는 이제 임금님의 명령을 받들고 영남에 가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지난 곳에서 이제 임금님이 너 어디로 가서 어떤 역할을 하거라 이런 명을 내리셨는데 영남 지방으로 가게 돼요. 그 기회로 인하여 늙으신 어머니를 배우니, 그러니까 어머니께 지금 임금님의 명령을 받고 저는 지금 영남 지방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제 인사를 하러 갔는데 어머니가 창안백발, 이건 아주 혈색이 살아있는 기운이 하나도 없는 창은 풀을 창자예요. 아주 그냥 창백한 안, 얼굴 안자. 머리는 지금 아주 하얗게 백발이 다 되었다. 그러니까 이 둘째 형님 아들 죽은 거에서 엄마도 이렇게 그냥 핏기가 하나도 없이 창백하고 머리는 다 하얘지시고 몹시 소조, 아주 쓸쓸하게 어머니 모습이 그렇게 보였다. 그러면서 어머니가 말씀하시기를 이제 이 일손 아들에게 이제 너희 둘째 형 죽은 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 하면, 둘째가 뜻밖의 멀리 버리고 갔으니, 그러니까 둘째 아들인 형님이 뜻밖의 엄마 생각하고는 전혀 뜻 밖으로 네가 멀리 가버렸으니, 그러니까 먼저 죽었으니 둘째가 실로 나를 저버린 것이다. 병이 들어서 어쩔 수 없이 둘째 아들이 죽고 말았는데 어머니는 마치 둘째가 진짜 나를 버리고 간 것이다. 나는 둘째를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 하셨지만, 그러니까 말씀으로는 둘째가 나를 버리고 갔으니까 나 이제 둘째 그 아들놈 생각하지 않아 라고 하셨지만 어찌 무궁무진 끊임없이 돋아나는 이 둘째 아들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진짜 엄마는 아들을, 형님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는 내용이죠. 그러면서 죽어서 상종하는 길이 있다면 선인의 지팡이와 신발은 형이 받들고 뒤를 따를 것이며, 이거는 이제 상상을 해보는 거죠. 우리 죽어서 서로 죽어서 이제 형님도 만나고 또 아버지도 만나고 하시지 않겠습니까? 혹시라도 그런 일이 있다고 한다면 선인은 여기서는 이제 죽은 사람을 뜻할 때 우리가 선인이라고 쓴다고 그랬죠. 앞선 사람. 그러니까 그 앞섰으니까 여기 형님, 둘째 형님이 지팡이와 신발은 형이 받들고 뒤를 따를 것이며, 그 다음에 나와 백씨는, 지금 살아있는 나와 백씨는 큰형님이에요. 이건 둘째 형님이 지금 돌아가신 거니까 아직도 우리 지금 죽지 않고 인간 세계에 있으니 늙으신 어머니의 봉양도 역시 지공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 세상에 가 있는 아버지는 둘째 형님이 잘 좀 받들고 따를 것이고, 이 세상에 있는 나와 큰형님은 어머니를 잘 지극하게 잘 받들 것이다. 그래서 산자와 죽은 사람이 만날 수 있는 정말 길은 이런 제문, 거기에 죽은 사람 산 사람이 서로 의탁함에 오직 축사가 있을 뿐이다라는 것은 서로 산자와 죽은 자가 교통하는 것은 유일하게 이러한 형식의 제문을 통해서 불러오는 거예요. 축사, 죽은 사람을 기리고 생각하면서 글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유명의 길이 다르니, 유명이라는 거는 저승과 이승의 길이 다르니 어느 누구와 사연을 나누겠습니까? 그러니까 죽은 사람은 산 사람을 의지하고 산 사람은 죽은 사람을 의지하면서 서로 이렇게 영적으로 마음으로 불러서 이야기를 하고, 또 그 대신 여기 있는 것처럼 이 아직 인간 세상과 저 세상에 있는 사람의 삶은 다르죠. 그러니까 그것을 이렇게 제사 형식의 글을 통해서 형님에게 마치 고백하듯이, 또 형님의 이야기를 마음을 짐작하듯이 그렇게 서로 주고받고 하는데 가장 유일한 방법이 이러한 형식의 제문, 축사가 있을 뿐이다. 축하한다는 말이 아니라 서로 영과 영이 소통하는 교제, 방식론으로 제문의 형식이 있다. 지금 그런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장면을 보면, 아, 유복이라고 봐서 유복은 아버지가 죽을 때 어머니 뱃속에 남겨져 있는 자식 유복자라 그래요. 여식이니까 딸이죠. 그러니까 이때 형님이 돌아가셨을 때 형수님 뱃속에는 이 딸아이가 있었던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형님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유복자가 태어났는데 이 딸아이가 점점점 돌이 가까워 온 거예요. 돌 때가 되니까 기어서 무릎에 오르며 와기를 희롱하고 밥을 찾는데, 이건 이제 와기는 장난감이죠. 무릎에 기어오기도 하고 이제 돌 때 가까우니까 아기가 커서 기어오르기도 하고 또 장난감을 갖고 놀기도 하고 배고픈 때는 또 밥을 찾기도 하는데, 저는 이제 다음 문장이 또 아주 목이 메요. 아버지가 안 계신 상태에서 엄마 뱃속에서 이제 태어난 아이니까 어미를 부를 줄만 하고 아비는 부를 줄을 모릅니다. 그러니까 아비의 존재는 이미 뱃속에 있었을 때 돌아가셨으니까 아빠라는 존재, 아빠라는 말은 부를 줄 모르고 엄마라는 말만 할 줄 안다. 이것이 사실이죠. 현실이죠. 참 가슴이 아프죠. 뭐 개인에 따라서는 현대에도 이런 일이 여러 가지 정말 인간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우리가 사회적으로 정말 공의로운 일을 수행하다가 이런 경우 저런 경우를 보면서 이 500년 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고 지금도 없어야 되겠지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고, 그렇지만 우리가 문학적으로 정서적으로 사실은 사실이니까 이렇게 가슴 아픈 이런 대목에서 함께 공감을 해보는 거죠. 나는 조긴과 더불어 슬퍼하고, 조기는 집안 사람들, 친척들과 더불어 슬퍼하고 기뻐하며, 그러니까 그래도 이 딸 아이라도 하나 놔놓고 가서 형님 다행이네요 기뻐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아비는 부를 줄 모르는 이 조카 딸을 생각하면 또 슬퍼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밤낮으로 성장해서 시집 잘 가기를 바라고 있으니 영이 도와주시겠습니까? 영이라는 거는 돌아가신 형님의 정말 넋이라도 이 딸이, 자신의 딸이죠. 유복자로 남겨놓은 이 딸이 잘 성장해서 이제 딸이니까 시집 잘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형님 저 세상에서도 꼭 도와주세요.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 글 자체 내용이 형님이 먼저 가셔서 우리가 너무너무 슬퍼하고 있다는 마음, 그리고 형님이 한 점 형수님한테 남겨놓으신 그 뱃속에 유복자 딸, 지금 태어나서 이제 돌이 가까워 오니까 이렇게 잘 크고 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잘 클 수 있도록 형님 제발 저 세상에서도 도와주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굉장히 이런 부분에서는 공감이 되죠. 그러니까 죽었다고 저는 다가 아니라 완전 끊어졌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는 형님이 계시고 살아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형님 보기에도 정말 부끄럽지 않게 어머니 잘 모시고, 또 이 조카 딸, 형님의 딸 얼마나 정말 기가 막힌 존재입니까?
생명체 잘 자라서 밤낮으로 잘 성장하고 잘 커서 이제 딸 아이니까 시집가서 또 잘 가문을 유지하고 잘 살 수 있도록 형님 저 세상에서도 잘 좀 보살펴 주세요. 어머니도 보살펴 주시고 남은 가족들 보살펴 주시고 그 중에 이 정말 형님의 한 점 혈육 도와주시겠습니까? 도와주십시오. 아, 이제 마무리하는 거예요. 부생은 뜬 구름과 같은 우리 인생은 뜰 부자여 덧없는 인생, 뜬 구름과 같은 인생은 한정이 있으나 우리 지금 평균 연령 수명이 많이 길어졌다고 하더라도 한정이 있죠. 무한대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정해져 있지만 회포는 내가 형님을 생각하는 마음은 가히 없다. 끝이 없다. 가슴 속에 품고 있는 형님 생각하는 정말 그리운 마음, 또 형님 그렇게 멋지셨는데 병이 드셔서 그렇게 가시다니, 응? 저곳에서는 오죽하면 꿈속에서 막 한 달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또 어느 때는 막 하루 걸러 그렇게 형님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이 형제애도 참 두터웠다. 이런 것도 우리가 하나 볼 수 있는 거죠. 형님을 생각하는 가슴 속에 품고 있는 그리운 마음은 가히 없다. 끝이 없다. 그러나 수명은 길고 짧은 것이 이미 정해져 있으니 이런 부분도 사실은 외면할 수 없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 태어난 순서대로 첫째 가고 둘째 가고 셋째 가고 그렇게 갔으면 좋겠지만 다 각자 개개인마다의 그 인생사, 또 주어진 수명, 또 뭐 어떤 여건에 따라서 뭐 병이 들기도 하고 또 너무 힘들게 스트레스 많이 받고 살다 보니까 여기서도 지금 어떤 사연인지 모르지만 지금 형님도 살아계시고 어머니도 살아계신데 둘째 아들이 지금 먼저 간 거 아닙니까? 응? 그러니까 수명이, 우리 왜 인명은 재천이다. 사람의 명은 하늘에 달려있다. 이런 한자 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명이 길게 태어난가 짧게 태어난가 하는 것은 이제 옛 사람들의 사고방식으로 이미 정해져 있다 이렇게 쓴 것이죠. 이제 요즘은 의학도 또 많이 발전하고 해서 이 말이 맞기도 하고 또 조금은 또 달리 해석할 수도 있겠죠. 이미 정해져 있으니 응? 선현 역시 선, 응? 지금 앞선 사람이나 먼저 가신 분이나 현재 지금 남아서 이승에 있는 우리들이나 결국은 역시 죽어서 필경에는 마침내는 결국에는 끝에는 함께 우리 저 세상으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지금 현세에서도 여러분들 많이 느끼잖아요. 응? 결국은 아마 잘 모르기는 하지만 정말 100세는 요즘 들어본 것 같은데 정말 110세, 120세까지 사는 사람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조금 일찍 가거나 조금 늦게 가거나 하는 차이가 있지만 결국은 우리 죽어서 함께 그 길로 가는 것이고 또 거기서 우리 만날 수 있으리라고 상상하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형님, 나 오늘 일주기 소상 이 형님 돌아가시고 난 첫 제사의 제문으로 이렇게 내가 글로 슬퍼하고 이제 나는 무엇을 결국은 형님한테 가서 만날 거니까 더 이상 슬퍼하지 않겠습니까? 또 무엇을 슬퍼하오이까? 그러니까 사실은 슬픈 마음을 이제는 잦아들면서 거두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응? 이제부터는 슬퍼하지 않겠습니다. 저도 곧 형님을 뵈러 저 세상으로 갈 것입니다. 좀 기다려 주십시오 하는 것으로서 이렇게 매듭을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14차시 독서와 토론 종강하면서 정말 그 이름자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시고 또 이렇게 그 형제의 또 돌아가신 분을 놓고 글을 쓴 절절한 그런 좋은 고전적인 수필 한 편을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1차시부터 14차시까지의 독서와 토론 종강 강의를 모두 마치면서 나머지 일정 찬찬히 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오늘 두 편의 공부를 했는데 그 중에서 하륜 선생의 그 자식의 이름을 구라고 지은 명자설을 이렇게 읽어보고 공부했으니까 내 자신의 이름에 대한 생각을 좀 한번 가다듬어서 6월 9일 일주일 후까지 또 평소 우리 하시던 것처럼 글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말고사 대체 과제는 우리가 배운 그 13개, 14개 배웠죠. 첫 주부터 시작하면 거기에서 이제 좀 자신이 마음에 새겨두고 싶다. 오늘 배운 것도 포함해서 2개 정도 선택해서 그 이유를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문학 중에서 고전 작품 하나, 현대 문학, 뭐 시, 소설 다 포함해서 수필 포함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 소개하고 그 소개하는 이유를 쓰십시오. 공부 배운 것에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자신이 또 다른 좋은 작품을 선택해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학기말 시험 레포트 하나에 쓰시고 날짜는 이제 6월 17일이 금요일이 우리가 이제 필기 시험을 본다고 하면은 그날 우리 공부 시간이기 때문에 또 일주일 일주일의 시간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14차시 강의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6월 9일까지 하시고 학기말 레포트는 6월 17일 금요일까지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제자들 좋은 기회에 학교 캠퍼스에서 건강하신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기 바라면서 제자들의 행복, 발전을 기원하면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